런닝맨 부동산티비입니다. 지도상에서 대략적인 본건 위치입니다. 인근에는 전라북도 도청이 소재하고 있습니다. 빨간 점선이 본건 경계 라인이 되겠습니다. 본건 위치는 전주시 완산구 효자동 삼 가에 소재한 상가주택 매매입니다. 대지면적 백이십사 평, 건물 연면적은 오백오십육 평, 철근 콘크리트 구조이며 지하 일 층, 지상 육 층, 이천십일 년 시월 십칠일 준공 물건입니다. 건폐율 육십팔 퍼센트, 용적률 삼백육십일 퍼센트, 주차는 열 대 가능하며 승강기 한 대 있습니다. 용도지역은 중심 상업지역이며 기타 사항으로는 인근에 음식점, 모텔, 아파트, 전북도청 등이 위치하고 있습니다. 보증금 합계는 이억 삼천만 원이며 월세 합계는 천구백십삼만 원 수익 발생되고 있습니다. 대출금은 이십억 팔천만 원 있습니다. 건물 구성은 일 층 상가 네 칸, 이 층 상가 한 칸, 삼 층 상가 한 칸이며 사 층부터는 원룸 다섯 세대, 오 층 원룸 다섯 세대, 육 층은 두 개 세대 있으며 본인 거주 중입니다. 옥상에 중계기 케이티, 에스케이, 엘지 삼 개사가 있으며 매매 가격은 영상 후반부에서 볼 수 있습니다.
매매 가격은 사십일억 원입니다. 영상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.